예, 자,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구월 삼십일 마지막 날인데 또 내일 쉬죠. 그죠? 그리고 또 이제 시월 이일 날 하게 되면은 또 삼 일 쉬고, 실질적으로 이번 주 거래일 수가 삼 일밖에 안 됩니다. 예, 오늘 제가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릴 텐데 끝까지 잘 들으시고, 이거는 물론 우리 유료 회원님들을 위한 코너이긴 하지만 또 여러분들께서 들어두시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그 유월 달에 이벤트를 하고 또 팔월 달에 또 한번 이벤트를 하고, 어, 이렇게 해서 이제 또 이제 그 유월 달에 제가 그랬잖아요. 제 방송이 잘 뭔지 잘 모르고 돌아가지고 그날 수익 날 때 좋아요 했다가 그 다음날 수익 뭐 안 나면 틱 튀어나갔다가 막 난리를 피던 분들이, 예? 이제 제가 드린 종목이 저 전문가는 정말 앞을 본다. 아무리 주가가 처박아도 저 전문가가 간다는 종목은 내가 아무리 그 라인에 비싸게 사도 간다는 걸 깨닫고, 지금 보면은 그래 나갔던 분들이 지금 다 지금 보면은 들어오시더라고. 다시 들어오시면서 사실 이번에 오늘까지 이제 이 이벤트를 팔월 달에 그죠? 어, 가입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분들이 또 재가입이 돌아와 가지고 회사에서 아마 그 배려 차원에서 좀 해드리는 것 같아. 근데 정말 많은 분들이 예, 다시 재가입을 해주고 제 방송을 또 청취하기 위해서, 어, 또 뭐 가입을 많이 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회사에서. 뭐 하여튼 여튼 감사드리고, 어, 저는 뭐 여러분들에게 보답해드릴 거는 많은 수익률을 내주는 거, 그게 뭐 최우선 아니겠습니까? 그죠? 저는 그, 그 수익을 많이 내주는 거에 대해서는 절대 여러분들께서 의심할 필요가 없다. 왜냐? 내가 했던 얘기들을 잘 들어보라 이거죠. 다 제가 말한 대로 흘러가지 않습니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삼성전자 육만 원 깬다고 했잖아요. 이제 깨로 가지요. 그럼 오늘 지금 여러분들께서 제 얘기를 잘 듣고, 그죠? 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런 방향성을 찾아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는데, 뭐 여튼, 어, 오늘까지가 이게 지금 마지막 그거니까, 어, 여러분들께서 잘 참고하셔가지고 오늘 기회를 놓치지 말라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사실 오늘은 저희들이 수익이 안 났어요. 어, 제가 드렸던 종목이 수익이 났어요. 났는데 제가 매도를 조금 높, 높게 이렇게 드려, 드려가지고, 어, 뭐, 물론 또 그걸 또 챙기신 분도 있어. 있는데 뭐 제가 전체적인 문자를 안 드렸고 걔는 조금 더 파동이 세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제가 이제 뭐 그냥 그랬고, 어, 그대로 보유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지금 보면은 뭐 나머지 종목들도 전부 다 이제 뭐 뭐 제가 봤을 때는 다 물건이 될 것 같은데 <laughs> 물건이 될 종목들만 있기 때문에 뭐 저는 전혀 걱정하지 않습니다. 단지 지금 시장을 보면은 어, 시장이 이제 지금 보세요. 살짝 이렇게 조정을 보잖아. 그죠? 요렇게. 저는 이, 이 조정이 되게 절호의 찬스라 생각하거든요. 지금 이 시장이 발목이 묶여 있는 게 뭐냐면은 금투세란 말이에요. 지금 이제 다음 시월 사일, 그러니까, 어, 이번 주, 어, 토요일입니까? 금요일입니까? 아, 그때 이제 시월 사일, 그러니까 주말에 또 이제 긴장해야 되겠죠. 그렇잖아. 그죠? 이제 물론 지금 유예 쪽으로 가닥을 잡고는, 어, 있으나 항상 뚜껑은 열어봐야 되니까. 그러면 지금 거래일수 이틀 남아 있거든요. 어, 수요일하고, 어, 아니지. 오늘 월요일이죠. 화요일 쉬고, 수요일하고 목요일 쉬고 금요일 이틀 남아 있거든요. 그러면 이 이틀 동안에 요 시장에 좀 조정을 보고 금투세 얘기가 나오면서 시장 방향성을 좀 찾아줄 거란 말이에요. 제가 이 삼성전자는 뭐라고 했습니까? 지수하고 상관없이 하락한다고 했잖아요. 제가 이 유튜브에서 계속 말씀드렸죠. 지금 보세요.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되지 않나요? 그럼 제가 앞을 못 봅니까? 이것만 앞을 보는 게 아니죠. 지금 그랬잖아. 이 지수와 상관없이, 그죠? 이 지수는 지금 이천오백에 머무르고 있어. 근데 얘는 어떻게 해요? 자꾸 땅굴을 파고 가잖아. 제가 그러잖아요. 땅굴을 팔수록 좋다고. 그죠? 그러면 지금 제가 드렸던 종목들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도, 이렇게 쳐박아도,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에 살아 했다 칩시다. 예를 들어서 여기 살아 했는데 이래 쳐박았어. 그래 쳐박았다 하더라도 어디 가느냐? 저 위에 간다니까. 그게 십 년, 이십 년 걸리느냐? 어, 그렇게 안 걸려요. 길어봐야 뭐 거래일수 한 십 일, 뭐 이제 캔들을 이렇게 쳐박고 나면 캔들을 만들어야 되니까 어떤 거는 뭐 오 일, 뭐 이렇다고. 보통 그날 해서 그날 수익이 나지만, 나는 경우도 많지만 그 시장에 따라 다르잖아요. 오늘 시장은 어때요? 전체적으로. 시장이 전부 다 파동 길이가 나왔나요? 파동 길이가 잘 안 나왔잖아요. 오늘 왜 파동 길이가 안 나왔냐면은 지금 마찬가지죠. 선수들도 지금 뭘 기다리고 있습니까? 시장에서 불확실성을 제거하는 그걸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왜 시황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냐면은 보세요. 시황이 안정되어야만 어떻게 되나요? 개인들이 매수를 하지. 지금 개인들이 지금 금투세가 이래 될까 저래 될까 시장이 폭락할까 이렇게 해서 지금 굉장히 어떻게 하고 있어요? 불안한 그런 마음들이 많잖아요. 그럼 그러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면 사겠어요? 한호가라도 비싸게 올라가면 전부 다 마이너스에 사가지고 뭐 조금 올라가면 던져서 뭐 수익 구조 형성하고 이러려고 하지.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이번 주는 이제 이틀 남았잖아요. 이 이틀 동안에는 여러분들께서 어, 차분히, 예, 절대 뇌동매매 하시면 안 되고 딱 제가 하라는 대로 제가 말씀드려서 안 간 종목 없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수익 계속 말씀드렸고, 그죠? 백 개를 하면 한두 개가 늦게 가지 안 간 거는 없어요. 아무리 쳐박아도 다 올라가고요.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것들은 대박을 꿈꿀 수 있는 종목들입니다. 그러면 오늘, 어, 제가, 어, 우리 유료 회원님들에게 문자를 발송했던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홉 시 삼십, 아, 죄송합니다. 어, 아홉 시 삼십 분이 아니고 구월 삼십일 여덟 시 이십삼 분에 제가 문자를, 첫 문자를 보내드렸거든요. 어, 뭐라고, 구월 마지막 날, 그죠? 잘 마무리합니다. 차분히 해봅니다. 요렇게 아침에 여덟 시 이십삼 분에 드리고요. 그 다음에 아홉 시 육 분에 제가 문자 하나 드렸습니다. 어, 전후로 사라고. 근데 그게 이제 사자마자 막 이렇게 올라가고 막 했습니다. 했는데 제가 매도를 안 드렸죠. 그죠? 그리고 또 열 시 십삼 분에 문자 드렸습니다. 제가 또 드리자마자 주당 천 원까지 막 튀어 올랐어. 그래서 내가 방송에서 어, 드시고 싶은 분은 드셔도 된다. 밑에 내려오면 다시 사라. 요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열 시 십삼 분에 드린 종목은 직장인들이 좋습니다. 지금 파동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나중에 이제 금투세 끝나고 다음 주쯤 되면은 아, 생각지도 않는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그냥 가만히 들고 계시고, 그리고 열한 시 사십육 분에 또 저희들이 이제 또 가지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어, 조금 이렇게 밀린 종목도 있고 좀 수익이 큰 것도 있고 뭐 다 다릅니다. 다른데 그 밀려있는 그런 한두 종목은 문자 드리지 않는 어, 보유 종목 차분히 본다. 이제 문자 드릴 때까지 기다린다. 요렇게 좀 말씀을 드렸고 열한 시 사십육 분. 그래서 열두 시 십이 분에는 그죠? 어, 제가 이제 그 종목이 아침에 드렸던 종목이 막 파동이 나와서 그죠? 어, 매도를 하라고 이제 문자를 드렸는데 그 매도 라인까지 안 왔지만 그 매도 라인까지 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 매도 라인까지 안 오고 상승을 해서 그죠? 어, 뭐 짧게라도 익실을 하신 분은 하셨겠지만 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어, 세 시 이십일 분에 지금 현재 제가 세 시 이십일 분에 제시했던 가격 있죠. 그 가격 오면은 잡으면 됩니다. 더 잡으면은 수익폭이 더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세 시 사십삼 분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어, 문자 드리지 않은 종목 있잖아요. 그 걱정하지 마시고 초성으로 앞, 앞 글자만 딱딱 제가 그죠? 어, 써서 보내드렸잖아요. 왜 요렇게 하느냐 하면은 회원님이 지금 계속 이제 들어가고 나가고 하시잖아요. 예를 들어서 기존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상승한 종목은 그렇지만 조금 이렇게 밀려있는 요 한두 종목은 예를 들어서 새로 오신 분들이 제가 얘기를 해버리면은 거기서 사고 단기 트레이딩을 하는 분들도 있고, 또는 어떠냐면은 어, 그 종목만 받아가시는 분들도 계신다고 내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이 대, 이런 종목이 대박 종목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럼 이 종목은 신규로 오신 분은 안, 안 주느냐? 줍니다. 딱 붙을 때. 그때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막 급등할 때 그때 충분히 살 수 있습니다. 그때 제가 드리기 때문에 그거 하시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냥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돈이 있다 이러면 뭐 차분히 뭐 물량 확보를 하시면 되고, 그죠? 그럼 나는 돈이 없다면 그냥 가만히 보시고 또 다른 종목들 트레이딩 하면서 조금 이렇게 지켜보시면 됩니다. 다 지금 어 이번 주 이틀 남아있는 이 시간대는 모든 종목들이 다 어떠냐면 눈치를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특히나 수급 종목이기 때문에 그 뭐, 어, 주변 상황을 보지 않고 혼자서 막 날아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금투세라는 요 부분이 좀 해결이 되고 시장이 쫙 돌아서게 되면은 먼저 뛰어갈 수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좀 차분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어, 어, 네 시 십이 분에 마치고 나서 문자를 드렸습니다. 어, 이번 주 거래일수가 이 일만 보내면 다음 주부터는 어, 추세 전환입니다. 참고 바랍니다. 이렇게 보냈잖아. 그죠? 그러니까 요번 주만 딱 하-, 이틀만 딱 보내고 나면은 이제 금투세 얘기 나오고 정리되면은 다음 주부터는 시장이 추세가 살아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다섯 시 십일 분에 보냈습니다. 어, 이거 두 번이나 보냈네요. 또 거래일수 이거 제가 네 시 십이 분에 보내고 또, 어, 다섯 시 십일 분에도 똑같은 거 또 보내줬네요. 아, 이거는 무슨 테스트인가? 어, 이상한데. 잠깐만요. 한 사람한테만 보냈네요. 어, 이상하네, 이거. 전체로 보냈는데 발송은 한 사람밖에 안 됐네요. 그리고 이제, 음, 어, 이 거래일수 이거, 이거 몇 번이나 보냈네요. 어, 왜 이랬지? 여튼 하여튼 제가 네 시 십이 분까지 이거는 왜 한, 한 사람한테만 이렇게 보냈지? 잠깐만요. 어, 아닌데. 아닌데. 자, 그래서 지금 오늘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은, 어, 제가 오늘 아침에 드렸던 그 아홉 시 육 분에 드렸던 그 종목은 더 사시면 되고요. 그리고 열 시 십삼 분에 사, 사셨던 종목은 여러분들이 뭐 주당 천 원 이익 실현했다면 다시 또 뭐 밀리면은 더 잡으시면 되고, 지금 현재 뭐 그, 거기서 거기니까, 그죠? 요 종목은 직장인들에게 좋고, 그냥 차분히 적당한 물량 계좌에 넣어 두시고 이렇게 기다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수익이 나, 많이 나 있는 종목도 있고, 그죠? 좀 밀려 있는 종목도 뭐 한두 개 있고 요런데, 수익이 나 있는 종목도 어, 또 한 번 더 파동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이 있기 때문에 새로 오신 분들은 제가 드릴 때 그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조금 이렇게 간 종목은 또 제가 또 사라고 할 때 더 사시면 되니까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여러분들께서, 어, 구월달 한 달 동안 너무, 어, 수고 많이 하셨고, 구월달 우리 수익률도, 어, 뭐 나쁘진 않았습니다. 지금 보면은, 어, 오늘까지 보면은, 어, 수익률이 뭐 여기 문자 드렸던 종목들 보통 뭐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스물네 개. 한 달에 지금 문자 스물네 개 드렸고요. 어, 그리고 이거는 이제 방송에서 드렸던 종목들인데 뭐 다 좋았습니다. 그래서 여튼, 어, 시월 달은 더, 어, 많은 수익을 여러분들에게, 에, 전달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제 방송에 대한 이해도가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그죠? 항상 분할 매수, 그죠? 현금 두시고, 그죠? 뭐 지수, 뭡니까? 차트 이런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런 건 전부 다 속임수기 때문에 차트 보고 막 자르고 이러면 절단납니다. 아시겠죠? 제가 하라는 대로 딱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번 주는, 어, 이제 이틀 동안 좀 약간 좀 조정을 보더라도, 어, 조정을 보면, 보더라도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이 뭐 다 해당이 되겠지만 좀 밀린다 하더라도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개인 종목이나 이런 것들이 밀려 있다 하더라도, 어, 이제 시장이 조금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잘 참고해 보시고요. 여전히 제가 삼성전자는 뭐라고 했습니까? 육만을 깬다고 했잖아. 그죠? 그런 어떤 과정들을 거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부분 좀 잘 참고하시면서, 어, 제가 여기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들이 전부 다 시장이, 그죠? 앞서서 내가 읽고 앞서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대응 전략이 예, 잘 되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예, 수고 많이 하셨고, 자, 파이팅! 한번 하시고, 어, 시월 일일 내일부터 다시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